안녕하세요. 수선화 티타임의 선아입니다. 오늘은 지금 각도를 좀 바꿔봤는데요. 어쩔지 모르겠습니다. 각도도 바꿔보고 일단 조명을 설치를 안 해봤어요. 그런 다음에 이제 한번 더 그대로 이렇게 한번 올려보려고요. 네, 그냥 시도를 해보고 있습니다. 여러가지로 좀 뭐가 좋을지. 근데 약간 그걸 바꿔야 될 것 같긴 해요. 이거 뭐지? 카메라 고정하는 거? 이걸 좀 좋은 걸로 바꿔야 되지 않을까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. 이게 지금 다이소 거라서 너무 흔들리는 건가 싶기도 하고요. 네, 그렇습니다. 이게 좀 불편하네요. 카메라 위치 잡기가. 이게 나무가 제가 직접 뭐라고 해야 되나 사포질을 하고 기름을 바른 거기 때문에 방금 물이 닿아서 이따가 말린 다음에 다시 사포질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마실 차는 풍아집 충구정의 녹차인데요. 이게 좀 좋은 말로 익었다, 나쁜 말로 산화됐다 같은 색깔입니다. 일단 친구분이 나눠준 거고요. 네, 있는 거 한 해 분량 다 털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색깔이 익은 거 보이죠? 향이 많이 날아간 것 같아요. 이거 분명 마실 때 좋았던 걸로 기억하거든요. 너무 머리가 오늘 간만에 좀 일찍 일어났더니, 일찍 일어나봤자 8시에 일어난 거긴 한데, 일어났더니 머리가 띵 해가지고 카페인을 마시면 좋을 것 같아서, 예, 아직 감기운이 살짝 남아있긴 하지만 차를 올리게 되었습니다. 예, 각도를 어떻게 해야 되나, 더 높일 수 있나 한 잠깐만 조정해 볼게요. 이게 각도를 유지하되 높이니까 좀 힘드네요. 원래 하던 대로 결국 나중에는 해야 될 것 같아요. 오늘까지만 이렇게 촬영을 해보고, 네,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. 너무 흔들리네요.
맛은 산뜻하네요. 그래도 아직까지 좀. 맛있어요. 살짝 꽃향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. 맛있는데요? 디저트는 친구가 준 이게 아마 대추 고 같은 거였던 걸로 기억해요. 잘 안 뜯어지네. 이렇게 호두? 호두 들어가 있고 이런 네, 그런 겁니다. 아무래도 이런 동양 느낌이랑 좋죠. 이게 호두가 좀 쌉싸름해요. 그래서 차 맛이 같이 쌉싸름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네요. 얘랑은 뭐가 어울릴까요? 오히려 차라리 홍차 계열이 어울릴지도 모르겠어요. 약간 차 맛을 지금 잡아먹고 있습니다. 살짝. 에이.
대완을 샀는데 언제 올지 모르겠어요. 언젠간 오겠죠? 약간 직구했기 때문에 한국에서 그냥 살려고 했더니 일단 품절이고 가격이 3배를 높였더라고요. <laughs> 뭐 시간은 돈인 거죠. 한국에 있었으면 그래도 샀을지도 몰라요. 근데 솔드아웃 품절이어가지고. 예. 근데 그것도 통관번호로 적으라고 되어 있었던 것 같으면은 그냥 제가 직구하는 게 낫죠. 네, 그랬다고 합니다. 이래서 약간 국내 생산 물건이 아닌 걸 사는 거는 조금 웃돈을 그냥 더 내서 바로 사던가 아니면 내가 그냥 직구를 하던가, 네, 둘 중 하나인 것 같아요. 역시 그냥 카메라는 저번에 원래 하던 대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마실 때는 괜찮은데 차 따르고 그럴 때 너무 불편한 것 같은데요. 이게 그 뭐라고 하나요? 선이 더 길었으면 좋겠어요. 쭉. 아니면 이걸 제가 카메라를 이 앞쪽에 두고 있거든요. 제가 보이는 정면에 이걸 오른쪽이나 왼쪽에 한번 설치를 해볼까 지금 생각이 살짝 들고 있어요. 내일은 그렇게 해봐야겠습니다. 찻잎이 섰네요. 그래도 카페인 많이 마시면 안 되고 녹차가 카페인이 세니까 딱 이번까지만 마실게요. 걸음만 안 했더니 찻잎이 전부 다 빠져나와서 정말 이렇게까지 찻잎 많이 우르르한 건 처음인 것 같아요. <laughs> 이쁘긴 해요.
처음이 맛있었고 두 번째는 조금 네. 얘는 꽃차랑 섞으면 괜찮을 것 같긴 합니다. 어차피 그리고 잎만 남았던 거고 잎은 잘 서네요. 잎이 서면 좋은 일 있다는 거죠. 동동 떠다니는 잎을 보십시오. 찻잎 안 그거 하려고 하는 저의 노력. 이거 약간 회감이 있는 것 같아요. 약간 목이 칼칼하니. 네, 그러네요. 녹차인데? 네, 그렇습니다. 나쁜 차는 아니었는데 하필이면 많이 익어버려서 네, 그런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지금 시간이 있다 보니까 작년 거라 아쉽게 되었습니다. 그래도 마지막까지 마셨습니다. 네, 오늘도 잘 마셨고요. 정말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길 바랍니다. 저야 정말 아프다고 생각하자마자 약 막 먹고 비타민 먹고 해서 지금 괜찮아진 것 같은데 목소리는 살짝 감긴 것 같긴 하지만 네, 그렇습니다. 여러분 진짜 감기 조심하세요. 네, 지금까지 선아였습니다.